인천국제공항 입국장 문이 열리는 순간 플래시 세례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터졌다. 그 중심에 서 있는 단 한 사람, 배드민턴 여자 단식 절대 지존 안세영. 그녀는 많지도 적지도 않은 금빛 트로피 10개를 등에 달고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표정으로 천천히 걸어 나왔다. 단일 시즌 10승. 세계 배드민턴 역사상 가장 높은 봉우리를 향해 또 한 번 깃발을 꽂은 여제의 금의환향이었다. 24일 오후 인천공항은 사실상 안세영 환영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취재진은 이미 수백 명 규모로 모여 있었고 팬들은 세영아, 고생했어. 세계신 축하해. 라며 준비해온 플래카드를 흔들었다. 공항 관계자는 월드컵 대표팀 귀국급 분위기라며 혀를 내둘렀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 기록은 단순히 많이 우승했다의 차원을 넘어선다. 2023년 본인이 세웠던 단일 시즌 9승 기록을 스스로 깨고 세계 최초로 여자 단식 시즌 10승. 이는 배드민턴 역대 누구도 밟아본 적 없는 영토였다. 게다가 이번 호주 오픈 우승 과정은 더 극적이었다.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은 퍼펙트 우승. 32강부터 결승까지 모든 상대를 압살 수준으로 제압했다. 특히 32강에서 4강까지는 상대 점수를 10점 이하로 묶는 비인간적 경기력. 결승전에서도 세계 7위 와르다니를 21대 16, 21대 14로 찍어누르며 44분 만에 승부를 끝냈다. 현지 해설진은 인간이 아니다. 안세영은 기술, 피지컬, 멘탈이 모두 최정점이라며 감탄을 쏟았다. 전설급 해설위원 박정혜는 이렇게 말했다. 안세영은 단순히 승부를 이기는 선수가 아닙니다. 경기를 지배합니다. 상대를 흔들고 흐름을 얻고 스스로 리듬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유형의 선수는 10년에 한 번 나오기도 어려워요. 이번 기록이 더 특별한 이유는 그녀가 가는 길마다 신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말레이시아 오픈, 인도 오픈, 오를레앙 마스터스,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 일본 오픈, 중국 마스터스, 덴마크 오픈, 프랑스 오픈 그리고 호주 오픈까지. 대회 이름만 들어도 선수들이 꿈꾸는 무대들인데 그 모든 곳에서 정상에 섰다. 이는 단순히 우승자가 아니라 시대를 상징하는 선수만이 가능한 길이다. 문체부 장관 최휘영은 축전에서 이렇게 말했다. 어린 시절 납주머니를 차고 모래사장에서 묵묵히 훈련하던 그 소녀가 지금 세계 배드민턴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도 놀랐다. 일본 언론 스포니치는 모모타 켄타 이후 이런 지배력은 처음 본다. 인도네시아 언론 데틱스포츠는 와르다니의 패배가 아니었다. 괴물 같은 여제에게 무너진 것이다라는 표현까지 썼다. 이재명 대통령 역시 튀르키예 순방 중 SNS를 통해 직접 축하 메시지를 남겼다. 세계 스포츠 역사에 남을 대기록입니다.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경기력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대통령이 월드투어 우승에 축하 메시지를 보낸 건 전례가 거의 없다. 그만큼 이번 기록은 국가 차원의 사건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이다. 이번 시즌 안세영의 상금은 이미 11억 원을 넘겼다. 호주 오픈 우승 상금만 3만 5천 달러. 다음 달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우승한다면 총 상금은 드디어 100만 달러를 돌파하게 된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했다. 이는 여자 단식 최초의 기록이다. 지금의 안세영은 테니스의 세레나 윌리엄스, 피겨의 김연아, 탁구의 덩야핑처럼 종목을 대표하는 얼굴이다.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세계를 움직이는 선수다. 이러한 압도적 존재감을 만든 결정적 순간은 다름 아닌 호주 오픈 결승. 한 게임 중반 10대 8에서 연속 4점을 허용해 10대 11로 역전당했지만 그녀는 당황하지 않았다. 그저 천천히 자신의 호흡을 다시 가져갔다. 그리고 15대 16에서 6점을 연속 폭발시키며 21대 16으로 세트를 끝냈다. 이 장면은 SNS에서 괴력의 6점 연속 득점, 세영 모드 발동이라는 밈으로 확산되며 화제가 됐다. 두 게임에서도 6대 9로 뒤졌지만 다시 4연속 득점. 흐름을 다시 가져오자 경기는 이미 끝난 것이나 다름없었다. 안세영 경기는 스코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언제 폭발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이 오면 상대는 끝이에요. 공항에 도착한 안세영은 트로피 10개를 떠올리며 짧지만 묵직한 소감을 남겼다. 정말 기쁘고 팬들과 팀에게 감사드립니다. 매 시합 우승이 간절했습니다. 마지막 대회도 후회 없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녀가 말하는 마지막 대회는 바로 다음 달 항저우에서 열리는 2025 월드투어 파이널. 세계 최강 8명만 올라가는 왕중왕전. 여기서 우승할 경우 시즌 11승. 모모타 켄타가 세운 전설적 기록과 타이를 이루게 된다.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세영이 11승 하면 한국 배드민턴 역사 다시 쓴다. 월드 파이널도 퍼펙트 우승 가자. 지금 시대는 안세영 시대다.
해외 팬들도 마찬가지다. 유럽 팬 커뮤니티에서는 Queen of Shuttle, The Untouchable이라는 별명을 붙이며 극찬했다. 대한배드민턴협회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세계선수권 우승자도 대단하지만 시즌 내내 꾸준히 더 강한 선수가 되는 것은 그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안세영은 지금 그걸 해내고 있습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 2025년은 배드민턴의 여제라는 표현조차 부족한 안세영의 해였다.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월드투어 파이널의 마지막 왕좌. 그 왕좌에 앉는 순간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챔피언이 아니라 세계 배드민턴 역사의 상징으로 기록될 것이다.